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인주리 타임 2분, 양팀이 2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자, 좋은 패스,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차범근의 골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유상철 공만집니다. 자, 이동준의 선택은 어느 쪽일지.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차범근 골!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결정력입니다. 야, 정말 대단.
점수는 여전히 동점. 자, 극장골을 관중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